구름이 꽉 차 있어요.
그렇죠.
근데 왜 이 부분만 구름이 없냐 이겁니다, 지금.
아, 지금 이 부분은 지금 거의 하늘밖에 없네요. 네.
네, 저는 맨 처음 이거 봤을 때, 아, 구도적으로 엉망이구나. 이 코레일이 일 안 하는구나 생각했어요. <laughs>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여러분. 저는 미장센 아날리스트 분석 전문 스토리텔링 광고 홍보 마케팅 전략 고문 레릿이라고 하고요.
아, 예, 안녕하세요. 저는 이미지 및 상징 장치 연구가 오준영이라고 합니다.
제가 알기로는 오준영 씨 경력이 굉장히 화려하신데, 그러니까 제가 알기로는 이미지 메이킹 컨설턴트 자문위원 코칭 프레임 디자이너로 알고 있거든요.
아, 예, 맞습니다. 저 제대로 파악을 하셨는데 사실은 그렇게 설명을 하게 되면은 일반인 분들께서 이해를 못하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그리고 제가 또 상징 연구가이기 때문에.
네. 네네. 저희의 이제 채널에서 저희가 하고자 하는 것은 여러분들이 이제 광고 같은 거를 많이 보시게 되잖아요.
네, 네,
네.
그렇죠.
그러면은 저희가 뭐 그런 광고나 컨텐츠를 보면서 저희가 전문가니까 그것을 이제 분석을 해서 거기 안에 숨겨진 어떤 의미를 찾아주는 겁니다.
네, 네. 그렇죠. 일반인들이 광고에 대해서 정확히 파악하기가 쉽지가 않아요.
그럼요.
왜냐면 워낙에 상징적인 이미지들을 많이 숨겨뒀기 때문에. 근데 그런 게 또 전문가들이 또 파악을 해주는 게 또 그게 맞아요.
그쵸, 그쵸. 네, 저희의 역할이죠.
그게 또 우리의 역할이고 우리의 존재 의미입니다.
네. 그쵸. 네. 그래서 광고 이제 새내기 분들, 아직 광고에 대해서 잘 모르시고 이제 공부를 하시려는 분들은 저희가 네.
네. 광고 꿈나무라고 하죠.
그래서 저희가 철저하게 분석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래서 저희가 이제 오늘 광고 포스터 하나를 가져와 봤습니다.
네, 어떤 포스터죠?
코레일이라는 회사 있죠.
네.
그쵸? 그 회사에서 이제 내일로, 네, 이것에 대해서 홍보를 하는 포스터를 가져와 봤어요.
아, 내일로 많이 들었죠. 유명해요. 젊은 친구들 많이 기차 타고 여행을 갑니다.
네, 그럼요. 네. 그래서 이 포스터를 보고 사람들은 그냥 아, 뭐 코레일 내일로 홍보구나 이렇게 1차원적으로 생각을 하시는데 사실은 굉장한 의미와 미장센과 상징이 <laughs> 숨겨져 있습니다.
그렇죠. 상징. 아, 그렇죠.
네, 그것들을 하나씩 살펴볼 텐데 바람개비가 조금 눈에 띄어요.
그러네.
그쵸?
되게 여러 가지 색의 바람개비들이 있어요.
그쵸, 그쵸. 자, 우리는 색깔에 집중할 필요가 있습니다.
바람개비의 색깔을 말씀하시나요, 지금?
그쵸? 색깔이 굉장히 다채롭죠? 자, 빨간색이 지금 몇 개냐면요.
네, 둘, 세 개가 있어요.
하나, 둘, 세 개가 있죠. 자, 초록색도 보이네요.
네.
자, 초록색 하나, 둘, 세 개가 있죠.
하나, 둘. 지금 벌써 소름이 좀 돋으려고 그래요, 제가.
<laughs> 자, 그쵸?
이게 좀 뭔가 맞춰진 기분이 든데요?
자, 노란색을 봅시다.
네, 밝겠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가 있습니다.
둘, 셋, 넷. 여기 하나 더 있는, 여기에 다섯 개가 있죠?
아, 여기가 아니라 여기네요. 다섯 개. 자, 정리해 드릴게요.
네.
빨간색 세 개.
제가 지금, 먼저 예상해서 좀 죄송합니다. 제가 전문가다 보니까 힌트가 주어져도 우선 말씀 들어보죠.
네. 네, 네, 일단 말하지 말아보세요.
네.
자, 빨간색 3개, 초록색 3개, 그리고 노란색 5개.
네. 네. 노란색 5개. 네.
3, 3, 5.
5, 5. 맞죠? 바로 저는 이렇게 전문가이기 때문에 예상이 되는데 쉬운 상징은 아니었어요.
그쵸. 네. 자, 청춘들이 여행을 할 때 어떻게 하죠?
네. 3, 3, 5, 5.
3, 3, 5 모여서 <laughs> 여행을 하죠. 3, 3, 5 모여서 여행을 한다라는 캐치프레이즈를 그대로 여기에 투영시키면 촌스러워요.
그러고 보니 글이 없어요.
그렇죠. 그걸 이미지화시켜서 간접적으로 상징적으로 전달하는 겁니다.
상징적으로.
이런 걸 바로 간접 상징 이미지 마케팅이라고 합니다.
그렇죠. 전문적으로 그렇게 말을 하죠.
그렇죠. 그래서 바람개비에 대해서는 뭐 여기까지.
이미 뭐 광고의 반을 읽었어요.
네.
저는 뭐 광고를 읽는다고 표현합니다.
네, 저는 광고를 음미한다라고 표현해요.
음미한다.
네.
저는 읽는다. 읽으면서 음미하면 되겠네요.
읽는다. 그렇죠. <laughs> 자, 그러면 뭐 오진영 씨는 또 다른 부분 설명할 거 있을까요?
뭐 우선 간단히 보면은 이 구도라는 게 아예 여백을 주려면은 화끈하게 줘야 돼요.
네. <clears throat> 네. 네. 그렇죠, 그렇죠.
그게 아니라면 의미가 있는 겁니다.
역시 이미지적으로 지금
여백의 미를 주려면 화끈하게 주든지 아니면 화면을 꽉 채우고 싶다면 꽉 채워버리든지.
네. 네. 꽉 채워버리든지.
근데 지금 이게 딱 보세요.
네.
지금 텅 비어있는 데가 하나 있습니다.
텅 비어있는 곳이 있다. 자, 이미지적으로 좀 접근해 주시는데, 아, 이쪽을 말씀하신 건가요?
왼쪽 위에요. 뭐 바로 보이지 않나요?
그쵸, 그쵸, 그쵸.
이 부분 구름이 꽉 차 있어요.
네네, 네. 그렇죠.
근데 왜 이 부분만 구름이 없냐 이겁니다 지금.
아, 지금 이 부분은 지금 거의 하늘밖에 없네요. 네.
네, 저는 맨 처음 이거 봤을 때 아, 구도적으로 엉망이구나, 이 코레일이 일 안 하는구나 생각했어요. <laughs>
아, 그거 위험해.
아, 좀 제가 일을 말을 좀 심하게 했나요? 아, 근데 제가 멍청했던 겁니다. 코레일은 일을 잘했어요.
아, 역시, 네. 발언 조심하세요.
아, 조심해야겠다.
네, 네.
보세요.
네.
왼쪽에 있어요. 왼쪽이 지금 뚫려 있습니다.
왼쪽이 뚫려 있다.
전 지금 뚫려 있다라고 표현을 했죠.
그쵸?
마음의 구멍이 뚫려 있는 겁니다.
아,
마음의 구멍이 뚫려가지고 지금 텅 빈 마음이 됐어요.
그쵸. 우리 청춘들이 또 얼마나 힘들어요.
마음이 텅 비었습니다.
네, 힘들어요.
네, 힘들어요.
네.
근데 이 텅 빈 마음을 채우려면 어떻게 해야 되죠?
내일로
답은 눈앞에 있습니다. 설렘을 타야 돼요.
설렘을 타야 된다. 이 텅 빈 마음을 설렘을 탄다.
설렘을 타야 돼요. 설렘을 탄다. 그걸 내일로를 이용해서 코레일과 함께.
아, 이게 연결이 되어지네요.
그럼 이 텅 빈 마음, 그렇죠. 보통 광고가 연결이 돼 있어요.
네, 여기에 로고를 받고 여기에 텅 빈 마음을 묘사를 한 다음에 네, 자연스럽게 하면서 아,
네. 그다음 시선 오른쪽으로 자연스럽게 가죠. 설렘을 타야지 채울 수 있다. 어떻게 설렘을 타냐? 내일로 탄다.
그렇죠.
그러면 청춘 그날의 여행까지도 상상이 된다.
그렇죠.
사실 저는 이 연결고리라는 게, 요즘 또 연결고리라는 말이 젊은 층에서 유행을 하고 있습니다. <laughs>
그거 되게 옛날에 유행했던 거 아닌가요?
아, 그런가요?
네,
아직까지도 살아있기 때문에.
네, 오준영 씨가 항상 그 집에 틀어박혀서 연구만 하시는 분이시라서, 네.
네. 아유, 제가 또 부끄러운 면을 또 보였네요. <laughs>
좋습니다. 자, 그러면은 또 이어서 제가 또 하나의 말씀을 드리면요.
네. 네. 좋죠.
청춘에 대한 내용이 나왔고 여행을 위한 거기 때문에 전체적으로 이미지가 굉장히 밝고 푸르릅니다.
네. 그렇죠. 아, 그렇죠.
네, 자연이 보이고요. 이런 푸르른 이런 나무들이 보이죠.
그날의 여름. 네.
아주 보기 좋아요.
네.
근데 제 눈에 좀 거슬렸던 게 있는데, 자, 이 왼쪽의 나무를 보시면 여기가 좀 누리끼리합니다.
아, 뭐가 거슬리죠? 네. 어, 어.
보이시나요? 다시 한번.
아, 그러네요.
네, 여기가 조금 누리끼리해요.
약간 좀 누리끼리 하는 게 있어요.
네, 다른 데는 다 푸르른데, 그래서 저는 솔직히 처음엔 기분이 나빴어요.
아.
아니, 청춘을 위한 여행에서 밝게 아주 푸르게 이미지를 전문적으로 투영시켜야 되는 것도 모자라서, 아니 어떻게 이렇게 누리끼리한 색을 포샵도 안 하고 그대로 내보일 수가 있느냐.
네. 세상에.
깨달았습니까?
저는 사실 전문가이기 때문에 바로 깨달았는데요.
네네.
우선은 말씀 한번 들어보죠.
네. 네. 자, 누리끼리죠.
네.
끼리입니다.
네, 누리끼리.
그죠? 누리끼리, 누리끼리예요. 누리라는 포인트에 우리가 시선을 집중시킬 필요가 있습니다.
네.
자, 여기서 홍보를 하는 것이 바로 누리로입니다. 누리로.
그렇죠. 누리로가 또 유명해요.
네, 누리로인데, 물론 유명하지만 이거에 대해서 좀 잘 모르시는 분들도 있기 때문에 이거를 좀 어필을 하려면 누리로라는 것에 대해서 강조를 할 필요가 있는데, 그렇다고 여기에만 색깔을 칠하자니 다른 열차에 대한 차별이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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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렇죠. 요즘 차별에 또 민감한 시대입니다.
그러니까요. 그래서 형평성을 위해서 이거를 간접적으로 이미지로.
아, 이쪽만 누리끼리하게.
그렇죠. 그래서 누리라는 것을 강조한 겁니다. 네, 누리로.
그렇구나.
또 끼리라는 말도 우리가 의미가 있다는 것을 캐치해낼 수 있죠.
아, 여기에도 있나요? 이건 제가 좀 파악하기 힘들었는데.
자, 3355 여행을 가고 끼리 모여서 여행을 가는 것이 청춘들의 여행입니다.
아, 끼리. 그렇군.
그래서 누리로를 타고 끼리끼리 모여서 즐거운 여행을 하시기 바랍니다. 라고 내일로 코레일이 말하고 있는 겁니다.
아,
이게 바로 뭐다? 미장센이라는 거예요.
아, 사실 상당히 좀 딥하게 갔는데 설명은 또 자연스럽게 해주셨기 때문에 이해하는 데는 어렵지가 않았을 것 같아요.
네, 오늘은 좀, 네, 저희가 좀 죄송합니다. 저희가 전문가의 시선에서 바라보다 보니까 다소 어려울 수 있는데 저희가 채널 운영하면서 조금씩 쉽게 전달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근데 제가 또 한마디 또 하고 싶은데요.
자, 네네네, 네.
아, 저는 여기 이 누런 부분을 봤을 때 사실 누리끼리 크게 그 정도로 딥하게는 제가 못 갔습니다.
네네네. 아, 네네네.
제가 아무래도 미장센 전문가는 아니고 이미지 쪽으로만 가고 있기 때문에 저는 이런 생각을 또 해봤어요.
네네, 그렇죠. 네네. 네. 다른 접근을 또 하셨군요.
그렇죠.
네.
시선은 여러 가지가 있어야 되니까요.
맞아요.
푸르르죠.
그러죠.
청춘이에요.
네.
근데 한켠이 누리끼리 합니다.
한편이 누리끼리예요.
한편 누리끼리예요.
네. 마음이 누리끼리하다.
청춘들의 마음이 항상 푸르르지만은 않아요.
아, 맞습니다.
가슴 한켠에는 멍이 있다는 거예요.
멍이 있다.
네.
누리끼리함이 있다.
멍이 있다는 거예요. 그리고 이 멍도 자연스럽게 이 왼쪽 위에 텅 빈 마음 상징합니다.
그렇죠. 네. 그렇죠.
같은 라인에 있어요.
맞아요.
이게 열이 맞아요. 지금 보시면은.
아, 그러니까 같은 열에 배치하면서 같은 감정선을 연결시키는 거군요.
같은 열에는 같은 감정선. 사실 이거 감정, 그 광고 쪽에서는 기본 소양입니다.
맞습니다. 감정의 연결고리라고 하죠.
네, 같이 연결해줘야 돼요. 그래서 이 부분에도 누리끼리 하는 게 있습니다. 마음 한켠에 멍이 있다. 마음 한켠에 텅 비었다.
텅 비었다.
이해가 쉽죠?
네, 이해가 쉽습니다.
어렵진 않아요.
네, 좋습니다. 그럼 이거 말고도 또 제가 또 포인트 하나를 설명을 드리도록 할게요.
네.
사진들을 지우고 시작을 하겠습니다.
네.
이거 언제 다 지우냐? 이거밖에 방법이 없나?
네.
자, 다시 이제 사진을 잘 보면은 여기서 두드러지는 게 뭔지 아세요, 여러분?
두드러진다?
네, 두드러지는 게 바로 장독대도 있고 또 무언가들이 계속 세워져 있습니다.
장독대 말씀하시는 건가요? 네. 네. 이 바람개비의 그 손잡이 부분 아닌가요?
그쵸? 그리고 집 기둥도 이렇게 세워져 있고요.
아, 이 전봇대도 서 있고, 지금 이 기차, 이 뭐라고 하죠?
그렇죠. 전봇대도 세워져 있고, 네, 이거 빨간 거, 네, 바리게이트 같은 거, 이것도 세워져 있고, 네.
이 바리게이트라고 해야 되나요? 이것도 세워져 있고, 다 섰네요?
그쵸? 여기도 뭔가가 세워져 있고, 그렇죠.
네, 나무도 서 있고.
나무도 세웠고, 또 이게 이거 뭐죠? 표지판인 것 같은데 이것도 세워져 있어요.
다 서 있네요.
그쵸?
이게 뭐 의미하는 게 있나요? 부엉이도 서 있어요, 또.
있죠. 있죠. 부엉이도 서 있고 다 서 있습니다.
네.
여러분, 이런 것들을 그냥 장치라고 생각하시면 안 돼요. 제가 뭐라고 했죠? 미장센은 사물들이 연계한다고 했죠.
지금 다 각자 역할을 지금 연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지금.
그렇죠.
네.
이 사물들이 연계하는 것은 바로 세우는 것을 연계하고 있는 겁니다.
네.
뭘 세워주죠?
위신을 세울 수도 있고요.
위신을 세울 수도 있고, 아까 청춘들의 이런 텅 빈 마음과 이런 멍들을, 그들의 어떤 억압받고 있는 자존심, 그런 것들을 세워준다는 겁니다.
네. 네. 자기 자신을 세워라.
그렇죠.
자신의 존재를 다시 세워라.
자신의 존재를 세워라. 뭐로? 여행을 통해서. 코레일의 내일로라는 여행을 통해서 자존심을 세우다.
야.
그래서 세운 것들이 들어갑니다. 자, 여기서 멈추면 안 돼요.
아, 더 갑니까? 아, 제가 지금 좀, 아우, 숨을 잘 못 쉬겠는데요.
네, 저는
예.
미장센 전문가입니다, 여러분. 폰트에도 미장센이 있어요.
폰트요.
네, 자, 폰트에 보시면 굳이 넣을 필요가 없는 세워져 있는 글자들이 있죠.
야, 이거는 제가 정말 상상도 못했는데요.
그쵸? 자, 이것들이 하나하나가 의미하는 것이 뭐다?
이것도 세웠네.
네, 청춘들의 자존심을 세워주는 광고 포스터라는 겁니다.
다 세웠습니다. 야, 청춘들의 마음까지도 건드리고 있어요. 몰래 몰래.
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내일로라는 코레일이라는 회사 대단한 회사입니다. 포스터 하나 대충 만들지 않아요. 여러분들의 자존심을 세우기 위해서 이 포스터를 제작을 했다는 겁니다.
와, 와, 이 포스터가 좀 무섭습니다, 이제는.
네, 청춘들을 위한 포스터죠. 네.
대단합니다. 그럼 많이 좀 시간이 흐른 것 같아요. 좀 빨리빨리 한번 가볼까요?
네네.
자, 보십시오. 보시면은 이거는 공공기관의 광고입니다.
네.
공공기관은 철자, 띄어쓰기, 맞춤법 이런 거 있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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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굉장히 철저합니다.
그렇죠.
이거 틀리면 큰일 나요.
큰일 나죠.
바로 도장이 안 찍힙니다.
네, 중요합니다. 중요해요.
지금 보시면은 띄어쓰기나 다 정갈해요.
네. 네.
근데 띄어쓰기가 어색한 곳이 하나가 있습니다.
아, 어디가 있을까요?
내일로. 이 가운데 큰 내일로 있죠.
네.
이 위에, 오른쪽 위에 내일로 주목해 주실 거예요.
네.
여기는 붙어 있습니다.
그쵸.
붙어 있는 게 맞아요.
붙어있네요, 이렇게.
내일로가 이름이니까.
그쵸, 그쵸. 근데 여기는 그러네.
근데 여기는 띄어져 있어요.
굳이 띄어쓰기를 썼네요.
굳이 띄어쓰기 썼습니다. 이런 의미가 있는 거예요.
아, 어떤 의미가 숨겨져 있죠?
그냥 지나가면 안 됩니다. 사실 이건 좀 딥해가지고 제가 말을 해야 될지 말아야 될지 <laughs> 좀 고민을 했는데 <laughs> 말해야겠습니다.
네. 말씀해 주시죠.
코레일의 이 프로그램 이름이 내일로. 이건 당연한 거고요.
네. 그쵸, 그쵸.
우리가 청춘 얘기했습니다.
네.
그리고 아까 왼쪽 아래에 있듯이 청춘 멍도 있고요.
네. 멍도 있고요.
청춘이 사실 완벽한 게 아닙니다.
그렇죠. 불완전하죠.
장점도 있고 단점도 있고 불안함도 있어요.
그쵸. 네. 네.
그런데 우리 청춘들도 좀 혼나야 됩니다. <laughs>
갑자기?
네. <laughs>
혼나야 된다.
이 광고가 혼내고 있어요.
네. 네.
청춘들을.
네. 어떻게 혼내고 있죠?
너무 청춘을 즐기지 말라고도 일침을 하고 있습니다.
아.
내일로라는 걸로요. 이게 무슨 말이냐?
네.
감이 안 오실 텐데.
네. 그러니까 이 띄어쓰기는 강조를 한 거군요.
우리 청춘 강조죠.
내 일로 이렇게 강조를 한 거네요.
그렇죠. 이게 뭐냐?
아, 네.
청춘들이 자기 청춘에 너무 심취한 나머지 자기 행동에 대해서 책임을 안 지는 사람들이 있어요.
네. 아, 그래서 모든 것의 모든 책임은 내 일로 생각해야 된다.
그렇죠. 그렇죠. 이거는 잘못된 일은 이건 네 일이야. 내 일 아니야.
아, 정말 역시 이미지 전문가답게 지금 이런 글자 하나로도 숨겨진 의미를 지금 말씀해 주셨는데, 네.
그렇죠. 그러니까 모든 책임과 안 좋은 일들 그냥 그거 내 일로 여겨라는 겁니다.
아, 중요한 포인트네요. 그래서 굳이
여기는 여지를 둔 겁니다. 지금 의지에 둔 거예요.
여기에만 여지를 줬군요. 네. 그리고 제가 또 미장센 전문가로서, 네, 제가 또 폰트 전문가이기도 하거든요.
여지를 뒀어. 네.
폰트 자체에도 미장센이 숨겨져 있기 때문에 모든 것을 내 일로 생각해야 되는 이런 책임감, 그것과 더불어서 청춘들이 또 이제 제가 좀 혼내자면,
그렇죠. 아, 그럼요. 네. 아, 더 있나요? 네. 혼날 필요도 있어요.
네. <laughs> 자, 청춘들이요, 그렇게 미룹니다. 오늘 할 일 내일로 미뤄요. 내일로 미룬다고요.
아, 그렇죠?
네, 근데 이거 혼냄과 동시에 너무 혼내기만 하면 안 되잖아요. 거기서 따스한 위로를 건네주는 코레일의 고도 전략이 숨겨져 있습니다.
그렇죠. 아, 어떤 거죠?
자, 여행을 내일로 미루지 말아라.
아, 그렇군요.
그런 의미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절대 미루지 말라는 거예요. 여행이든 공부든 여러분들이 좋아하는 거 하고 싶은 거 아니면은 뭐 유튜브에 뭐 이거 구독 버튼 누르고 좋아요 버튼 누르는 거 미루지 말란 말입니다.
아, 내일로 하지 말라.
내일로 하지 말라. 네, 내일로 하되.
내 일로 하되 내일로 미루지 마라.
그렇죠. 일종의 이제 라임이잖아요.
그렇죠.
네, 이런 라임들도요, 공기업에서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하는 부분입니다. 언어 유희를 통해서 유희, 기분 좋게 만드는 거.
그렇죠. 그렇죠. 약간 아재 개그 느낌이 좀 나요.
네, 아재 개그도 여러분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예요.
아, 그럼요.
네, 피식 웃게 만들 수 있다는 게 광고의 매력이거든요.
그렇죠.
네,
야, 이게 여러 가지 의미가 정말 있네요.
그쵸.
모든 것을 내 일로 여기고 오늘 할 일은 내일로 미루지 말자.
네, 그렇죠.
하지만 여행은 내일로와 함께 해라.
그렇죠. 그게 바로 이런 3중, 3중, 3단.
그 3단, 3단. 이 강조거든요.
네.
세 번은 강조예요, 무조건.
세 번은 강조입니다. 네. 그래서 이렇게 강조하는 포스터를 통해서 여러분들은 내일로의 진정한 의미에 대해서 알게 됐죠?
그렇죠.
네, 그런 의미에서 여러분 코레일의 내일로 많이 이용해 주시고, 네, 여러분들의 청춘을 더 아름답게 빛내 보이길 바랍니다.
좋네요. 네. 네. 그렇죠. 근데 저 아직 얘기가 안 끝났습니다. <laughs> 정리를 갑자기 하시는데 제가 아직 한 가지가 더 있습니다.
<laughs> 아, 네. 그럼 한 가지 더. 네.
이건 간단한 거니까 금방 넘어갈게요.
네, 좋아요. 네네네.
화면을 좀 내려주시면 부엉이 있죠.
네. 아, 여기 부엉이가 보이네요.
부엉이가 낮에 활동합니까? 이게 밤에 활동합니까?
부엉이는 밤에 활동을 하죠.
밤에 아주 눈을 불을 켜고 있습니다.
그쵸?
남들이 자는 시간이 말이죠. 코레일은 남들이 자는 시간에도 일을 한다는 겁니다.
네.
우리들의 노고를 <laughs> 알아달라 라는 것도 은근히 숨겨져 있어요.
아, 은근히 상징적으로 표현한 거군요. 맞아요. 잘 보이지 않거든요, 지금.
바람개비인 척하고 있습니다.
그러네요.
숨겨져 있어요. 우리가 이렇게 밤에도 노력을 하고 있다라는 거를 몰래 넣어놓는 겁니다. 이게 사실은 디자이너가 넣은 걸 거예요. 이거 디자인하신 분이 나 이렇게 밤까지 하는데 내 마음을 대놓고 말할 수도 없고, 아유 그냥 은은한 상징인 부엉이라도 넣어놔야겠다.
디자이너 이제, 은은하게 표현하겠다.
사실 귀여운 투정 같은 거로 볼 수 있습니다.
맞네요. 또 이게 캐릭터가 귀엽게 생겼네요.
아이 그럼요.
그죠?
귀엽지 않으면 부엉이가 아닙니다.
아, 맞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저희가 뭐 끝났나요? 이 정도면?
사실은 그 뒤에 한 37가지 정도 더 있는데 이쯤에서 좀 마무리를 짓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네, 저희가 너무 이렇게, 네, 많이 설명드려가지고, 자, 그럼 대충 마무리를 하면 여러분, 항상 제가 말씀드리지만 모든 일상과 모든 작품과 모든 광고와 모든 시선에는요, 미장센 또 숨겨진 상징적인 것들이 굉장히 많다라는 겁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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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런 의미를 찾는 연습을 통해서 우리의 삶도 더 다채롭고 아름다워질 수가 있다는 것이죠.
그렇죠. 보이는 것만 보면 안 됩니다.
그렇습니다. 네, 그래서 이렇게 우리가 많은 이야기를 나눠봤는데요. 오준영 씨, 마지막으로 우리 청춘들에게 해주고 싶은 말이 있다면?
내일로 미루지 말고 당장 내일로 타라. 그냥 이 정도만 하고 끝내겠습니다.
좋습니다. 그래서 여러 가지 의미가 있는 우리가 처음으로 이렇게 하나의 포스터를 가지고 설명해드렸는데, 저희가 다음 시간에는 좀 더 많은 딥한 의미를 가지고 있는 광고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렇죠. 네. 아, 좋습니다.
자, 그럼 우리 쿨하게 헤어집시다. 다음 시간에 만나요.
네.
안녕.